때는 오즈먼드와 마스카라스가 이사를 간 날이었습니다. 정말 아끼는 주민들이었지만 흐르는 눈물을 닦아냈죠.
야! 야, 너 왜 이렇게 똑똑하냐?
그렇게 저는 남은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그동안 모아둔 마일 티켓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마일티켓 현재 7장, 7장 먼저 try 해볼게요.
주민들이 이사 가기만을 기다리며 위시 리스트를 다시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간단하게 읊어보면 느끼함의 최고봉 잭슨 쭈니, 무뚝뚝한 게 매력적인 그들 대장 시베리아, 단순한 성숙함이 아니다 비앙카, 앨범만 내면 딥팝 1등을 할 수 있는 주인공들 애플 모니카, 친절함이 몸에 배어있다 순수함의 시작 뽀야미, 파워레인저의 대장은 빨간색, 빨간색 하면 떠오르는 주민, 아이 그 사진 말고 1호. 그렇게 그들을 잡기 위한 사냥이 시작됐습니다.
만약에 진짜 잭슨 쭈니가 한 번에 나오면은 레전드야.
만화를 자주 보면 듣는 대사 해치웠나? 이 대사는 죽을 수 있는 위험한 상황에서도 극적으로 살릴 수 있죠. 그래서 저 강아지도 사실 잭슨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잭슨이 어떻게 되냐고!
가자. 이번에는 느끼함이 나오겠지?
고양이도 아니고 느끼함도 아닌 아저씨가 나타났습니다.
100일?
동물의 숲에는 다양한 음식 이름을 가진 주민들이 있죠. 예를 들면 바닐라, 타코, 스트로베리. 오늘은 달달한 맛을 가진 친구 캐러멜 씨를 소개합니다. 운명을 좋아하는 친구, 저도 운명론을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도망쳤습니다. 아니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가련한 남주인공이 기다리는데 엇갈리는 만남 때문에 막 여주인공이 버리는 그런 소리 있잖아.
썬글? 어머, 성숙함인데 이번에는? 캐쳐. 이쁘긴 이쁜데 하지만 우리 마을에는 파이프가 있어.
이석. 그렇게 자꾸만 원하지 않는 만남이 이루어지고 맛보기로 한 7장이 사라졌습니다. 다시 16장의 도전.
오늘 flex 하는 날이야. 차라리 아이다라도 만나면은 내가 위안이라도 삼자 그냥. <gasps> 엄청 이뻐. 뭐야? 메이첼. 너무 이뻐. 수고했어요. 이쁘긴 하네. 아니 상냥함에서 너무 이쁜 애들이 계속 나오니까 뭔가 꼬시고 싶잖아 저러면은. 다음에 또 만나면은 제가 그때는 꼭. 얘 왜 이렇게 싸가지 없어 보이냐? 모리스. 다음 주민 어디 있니? 핵귀여워. 유네찌? 되게 빵떡처럼 생겼다. 빵떡? 빵떡? 원숭이. 호킨스? 대머리, 머리에 풍선 달려있는데? 풍선 바람 부는 게 들어가 있어. 뭐, 저거 그러면은 풍선 빼면은 얼굴 오리오리해지겠는데? 택주. 아, 왜 느끼함이 안 나오지? 아, 느끼함만 나와주라. 느끼함이 하나도 안 나오냐? 느끼함. 말하자마자 느끼함이 또 오네. 휴지? 담배 몇 킬로까지 들 수 있어요?
누구세요? 핑글이.
이렇게 마일리지를 사용하면서 배가 고파졌습니다. 그러다 문득 매콤한 치킨이 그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스카라스 얘기하지 마. 나 너무 미안하니까 지금. 내가 너무 미안해. 내가 너무 미안해. 미안해. 아롱이? 대장 아니야? 켄이에요? 아, 그래요? 대장인 줄 알았네.
원하지 않는 주민들이 계속 나오다 예상치도 못한 주민이 나왔습니다. 그의 이름은 햄스틴.
햄스틴?
현재 마을에는 햄스틴과 같은 성향을 가진 차돌씨가 있습니다. 남은 티켓은 단 한 장. 한 장으로 성공하지 못할 바에는 햄스틴을 데려오는 것이 정답입니다. 머릿속에서는 마일티켓 더 모아서 오면 되잖아. 지금 햄스틴 데리고 와. 그리터면 잭슨 쭈니 정도는 기본적으로 나와야 하지 않겠어? 쫄보네. 아, 치킨 먹고 싶다. 결국 저는 햄스틴을 포기하고 마지막 남은 티켓으로 모리스를 만났습니다. 아! 지금 모리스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왜 또 나와 모리스.
첫 만남은 우연이고 두 번째 만남은 필연, 세 번째 만남은 이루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불꽃 씨, 너 이제 나랑 만날 생각하지 마.
그렇게 마지막 티켓이 끝났습니다. 인디언이 왜 기우제를 지내면 100% 성공하는지 아시나요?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하거든요. 시청자가 지원하는 50장 다시 도전합니다.
50장 지원? 솔깃하긴 한데.